파이썬에서는 쉽게 원하는 구성 요소를 가지는 리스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는데요. List comprehension이라는 기능입니다. 한번 익숙해지고 나면 list comprehension이 없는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는 쓰기 싫어질 정도로 강력한 기능이죠. 시작하기 전에 list comprehension.py로 파일을 저장해 주었습니다. 자, 길이가 1부터 10까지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요소로 가지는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으로 만들려면 areas는 이렇게 빈 리스트를 만들고 for i in range 1, 11, 10까지를 원하니까 range 끝에는 11을 넣어줘야 하고요. Areas는 areas 플러스 i 곱하기 i. 결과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for문 안에서 플러스 연산 대신에 extend나 append 함수를 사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장을 하고요. python list comprehension.py 해보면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의 넓이 1, 2인 정사각형의 넓이 4 쭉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세 줄로 쓴 부분이 한 줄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Areas 2는 i 곱하기 i for i in range 1, 11 괄호를 닫고요. 출력을 해볼게요. Areas 2 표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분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해볼 텐데요. 네, areas와 areas2가 만드는 방법은 달랐지만 값은 같은 게 들어가 있죠. 훨씬 짧은 코드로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 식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살펴보면 for문을 돌면서 i를 하나씩 가져오고요. 이렇게 가져온 i를 원하는 대로 계산을 해서 리스트에 하나씩 넣는 겁니다. I를 가지고 계산하는 식은 제일 앞에, 그리고 그 뒤에 for문을 넣어주면 이렇게 리스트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방식을 list comprehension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for문에서 던져주는 i를 매번 쓰는 게 아니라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i만 가지고 리스트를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첫 번째 방식에서 한번 해볼 텐데요. If i 나머지 2가 0일 때만 계산을 해서 넣어라 라고 해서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해보면 네, 4, 16, 36, 64, 100 길이가 짝수인 정사각형의 넓이만 들어가 있죠. 이걸 똑같이 list comprehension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If i 나머지 2는 0 이라고만 적어주면 이 부분에서 모든 i를 여기 넘겨주는 게 아니라 if 조건을 만족하는 i만 이 앞쪽에 계산식에 넘겨줍니다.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해보면요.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List comprehension의 또 다른 기능으로는 for문을 중첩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길이가 15 곱하기 15인 바둑판이 있다고 해볼게요. 각 좌표를 tuple로 만들어서 값으로 가지는 리스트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REPL에서 한번 해볼까요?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x와 y를 리스트의 값으로 가지는데 x와 y는 어디서 가져오냐면 for x in range 15 그리고 또 for y in range 15 하면 네, 0,0, 0,1, 0,2 쭉 가다가요. 0, 가고 나면 0,14까지 가겠죠. 네, 15개니까 인덱스가 14까지 있습니다. 다시 1,0으로 이렇게 넘어가죠. 이렇게 각 좌표를 tuple로 가지는 리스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신기하죠? 리스트뿐만 아니라 dictionary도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